어, 이 글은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박정희 대통령께서 제이 군 부사령관으로 재직 중 군사혁명하기 위하여 비행기 편으로 상경 중 구미 금오산 상공을 지나시면서 쓴 글이다. 국민에게 황파에 시달리는 삼천만 우리 동포, 언제나 구름 개이고 태양이 빛나리. 천추에 한이 되는 조국 질서 못 잡으면 내 민족 앞에 선혈 바쳐 충혈원혼 되겠노라. 향토 선배에게 영남에 솟은 영봉 금오산아 잘 있거라. 삼차 걸쳐 성공 못한 흥국일념 박정희는 일편단심 굳은 결의 소원 성취 못하오면 쾌도할복 맹세하고 일거귀향 못하리라.